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할렐루야. 일월 십삼일 매력적인 예수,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아프리카의 성자로 일컫는 알베르트 슈바이처 박사는 예수의 생애 연구사라는 책을 통해 역사적으로 볼 때 성경의 예수가 실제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철저히 밝혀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연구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그는 책 말미에서 그 옛날 갈릴리를 거닐던 그리스도가 신비 속에서 자신을 부르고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남겼습니다. 결과적으로 슈바이처 박사는 자신이 알고 싶은 만큼 예수를 알지 못했으면서도 예수를 따라 나선 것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데에는 충분한 지식이 전부가 아님을 방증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디 슈바이처만의 이야기일까요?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갈릴리 해변을 거닐던 예수님께서 어부들을 부르시사 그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홀연히 따라 나섭니다. 부르심과 따라감 사이에 부연 설명이 없습니다. 다만 마치 자석의 힘이라든가 또는 연인의 거절할 수 없는 요청과도 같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사로잡힙니다. 물리학에서는 힘을 표현할 때 인력, 서로 당기는 힘과 척력, 서로 밀어내는 힘이라고 단어를 사용합니다. 인력은 영어로 매력적인 힘을 뜻하고 반면에 척력은 혐오를 일으키는 힘을 뜻합니다. 딱딱한 과학 용어 같지만 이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서 매일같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마음에 끌려서 함께 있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너무 불편해서 한시라도 빨리 밀어내고 싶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점에서 학자들이 예수는 매력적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옳습니다. 그러므로 부르심과 따라감 사이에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매력이 작용한 것입니다. 그 매력의 강물은 이천 년이 넘도록 여전히 깊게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매력의 강물에서 헤엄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하여 이천 년 전 그리스도께서 갈릴리 해변에서 보여주신 매력은 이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됩니다. 해마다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점점 나빠지는 이때 우리 모두가 겸손의 왕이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매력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의 삶의 현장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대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교회의 부흥과 거룩함을 지키는 참된 크리스찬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을 찾으시는 주님, 우리를 불러서 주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끈 것은 주님의 겸손이요 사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겸손의 왕께서 보여주신 삶을 따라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격과 매력을 되찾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